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안우은 TV. 뭐부러왔어요 가현아. 가현아, 뭐부러왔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싫은데요? 이런데요 어디가는 버스입니까? 일단 저기 앉아 일단 앉아요? <laughs> 일단 게요 네, 아, 제주도 가는 버야아 제주도 가 버스야? 아, 주세요, 기사님 누구예요? 모자 요 그럼 출해주세요 기사님 얼마? 자리가 1 0 0만이라고 <laughs> 가위바위보! 다시 해봐, 아빠것 같은데? 자, 가위바위보! 누가 이겼어? 내가! 뭐야, <laughs> 여기서 도둑이냐? <도를 내냐? 웃음> 내가 이겼다! 정원이야 내려와. 타이아, 여기 봐봐. 여기 뭐가 있어? 타이아, 이거 뭔지 알아, 이거? 흑전함이라고? 뭔지 알아? 소원을 빌고 돈을 걷는 곳이야. 타이아, 거북이한테 소원 빌어봐봐. 자, 거북아, 소원 빌어봐. 소원 빌었어? 그럼 거북이 머리 만지고 올래? 타이아, 거북이 어디있을까 거북이 찾고 있지? <laughs> 거북이 찾고 있는 거 같은데, 너? 여기 봐봐. 거북이래, 거북이 바위래. 아 소원 다 빌었어? 그러면. 아두 손을 모으고 거북이한테 어 그렇게. 어 빌지는 말고 <laughs> 이렇게 가만히 두 손을 모아봐. 어 그렇게 소원을 빌어봐. 어떤 소원 빌 거야? 나쁜 사람도 혼내주세요. 아 어, 나쁜 사람도 혼내주세요. 정의감을 사로잡혔구나 정의감을 사로잡혔구나 부자야 건강게되주세요 부자가 되게 해주세요 부자가 되면 뭘할 거예요? <목소리> 아, 맛있는 것좀 잡아먹는 거예요 맛있는 거사 먹으려고 부자 되는 거예요? 어, 맞아 맞아 맛있는 거 먹으려고 부자 되는 거같아 가야 가야 나 아기 토끼가 귀여워 아기 토끼 찍어줄까 우리 안녕~~ 아기 토끼들 안녕~~ 응물수 있는데 손을 요렇게 사살만 대봐 볼까? 엄마 손 물려나? 안나와요 엄마 손에 냄새맡고 있는데? 손가락 흔들면 안돼? 이렇게 손등 그냥 냄새맡았어 아가야, 옆에 멍멍이도 오셨네. 안녕. 안녕. <laughs> 와, 풀 진짜 잘 먹는다. 친구쳤어. 친구어 아, <laughs> 아가야 토끼가 먹고 있네. 아가야들 좀 먹고 있다. 아가야들. 아가야들 빨리 좀. 아가야 빨리 좀. 큰, 봐봐큰 봐봐. 녀석 달아 오잖아 이거. 오호! 네! 유인 유인해야 되겠 어머 어어떻게 아, 아가들 놀리고 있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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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쁜 녀석들이야 안녕! 안녕! 그 쪽이 아니고 오른쪽! 오른쪽.